Blue Hour.
예.
아.
그거를, 이걸 완전히 젖혀야 돼. 요, 요거 있잖아, 요거. 이거를.
응. 아.
그게 걸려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음. 앨범.
응.
아주 빳빳하네.
어. 어, 그러다가 포카가 바로 나올 텐데.
그래?
어.
여기 안에 있어? 어, 어, 여기 있네.
어, 그 안에 있어.
봤어?
아니, 못 봤어.
아, 오케이. 그건 뭐야?
그거는 약간, 가, 아, 가사지.
하, 얘네는 참 제목이 진짜 한결같다.
텍스트 제목.
이건 뭐야?
스티커.
어. 이거.
오. 근데 약간 구겨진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 아니야.
아, 아니구나.
이거.
태연.
아, 오케이.
아, 너 멤버 다 모르는구나.
응, 응. 자, 뒤에 있었잖아. 일단 내가 뺄게.
어.
어디 있었? 아, 여기 있네.
<laughs> 못 봤어.
<laughs> 응.
봤어? 너 먼저 봐봐.
아.
<laughs> 왜 그러지? 그렇게 웃으면 뭔데? 어? 오! 괜찮아, 괜찮아.